그냥 이렇게 스트레이트하게 하면, 그러니까 그루브 좀 넣으면 party trick이죠. 그냥 연주할 때 사람들이 wow 막 이런 거. 매일 몸이 다르잖아요. 느낌이 다르잖아요. 그래서 이거 하면서 이걸 찾는 거예요. Stop. 여기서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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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 막 practice 할 때는 항상 밑에 음을 생각하면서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이것도 팅커벨 같은 조금 하늘 나르지 다리라리라리람 땀땀 one, two, three. 바이올린 할 때는 이게 내 목소리니까, 이게 내 소설책이니까, 이게 내 연필이고 이게 내 책이니까. 오케스트라가 튜닝을 끝내요. 막 다, 다 튜닝 끝나. 그럼 oh my god, 이제 내 차례. 연습할 땐 죽도록 이걸 완벽성을 하려고 하고, 근데 연주할 땐 you have to let go. Classical music can change the world. The arts can change the world. 저는 제 음악 통해서 사람들이랑 소통하고 싶고 사람들을 움직이고 싶고. It's not a music only for the rich or for the privileged. It's, it's the people's music. It's music for everyone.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세상이 조금씩 바뀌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